제목 괴물들이 사는 나라. 그림 모리스 샌닥. 글 김무홍 옮김. 그날 밤에 맥스는 늑대 옷을 입고 이런 장난을 했지.
나는 늑대다!
이런 장난도 했고
나는 용감한 늑대니까 2층에서 뛰어내릴 수도 있지. 오늘은 네가 내 저녁밥이다!
엄마가 소리쳤어. 그만해! 이 괴물딱지 같은 녀석! 맥스도 소리쳤지.
나는 늑대니까 엄마도 잡아먹겠다!
그럼 굶어! 엄마는 저녁밥도 안 주고 맥스를 방에 가둬버렸대.
흥! 인간의 밥 따위 필요 없지! 밖으로 나가면 다 잡아먹어주겠다!
바로 그날 밤에 맥스의 방에선 나무와 풀이 자라기 시작했지.
어? 어?
나무와 풀은 자꾸자꾸 자라났고
이것 봐라.
나뭇가지가 천장까지 뻗쳤지.
어? 이게 뭐야? <laughs> 흥미진진한데?
이제 맥스의 방은 세상 전체가 되었어. 맥스는 맥스호를 타고 넓은 바다로 나아가 밤새 항해를 했지.
영차 영차 노를 젓자 하나 둘 셋 신나게. 영차 영차 나아가자 한 번 두 번 힘차게. 영차 영차 노를 젓자 하나 둘 셋 신나게. 영차 영차 나아가자 한 번 두 번 힘차게.
야호! 덤벼라! 내가 선장이다! 내 앞길은 아무도 막을 수 없다! 전진하라! 나는 괴물 선장이다!
하루가 지나고 한 달, 두 달, 석 달이 지났어.
영차 영차 다 비켜라 맥스 대장 나간다. 영차 영차 그 누구도 나를 막을 수 없다. 영차 영차 다 비켜라 맥스 대장 나간다. 영차 영차 그 누구도 나를 막을 수 없다.
비켜라 비켜! 내가 대장이다! 파도도 바람도 이 맥스 대장님을 막을 순 없다고! 어이! 거기 당장 비키지 않으면 큰 코 다친다고!
맥스가 괴물나라에 배를 대자 괴물들은 무서운 소리로 으르렁대고 무서운 이빨을 부두둑 갈고 무서운 눈알을 뒤룩대고 무서운 발톱을 세워 보였어.
우린 커다란 괴물 무섭지 무섭지.
으르렁 무서운 소리 겁먹었겠지.
우린 커다란 괴물 무섭지 무섭지.
뾰족한 이빨 보고 겁먹었겠지.
우린 커다란 괴물 무섭지 무섭지. 뒤룩대는 눈알 보고 겁먹었겠지. 우린 커다란 괴물 무섭지 무섭지.
사나운 내 발톱 보고 겁먹었겠지.
우린 커다란 괴물 무섭지 무섭지.
으라 무서운 소리 겁먹었겠지.
우린 커다란 괴물 무섭지 무섭지.
뾰족한 이빨을 보고 겁먹었겠지.
우린 커다란 괴물 무섭지 무섭지. 뒤룩대는 눈알 보고 겁먹었겠지. 우린 커다란 괴물 무섭지 무섭지.
사나운 내 발톱 보고 겁먹었겠지.
우린 커다란 괴물 무섭지 무섭지. 우린 커다란 괴물 무섭지 무섭지. 우린 커다란 괴물 무섭지 무섭지. 우린 커다란 괴물 무섭지 무섭지.
맥스는 호통을 쳤지.
조용히 해! 너희 직하는 했니? 왜 이렇게 꼬질한 거야? 손 발톱 깎았어? 숙제하고 노는 거야? 왜 이렇게 시끄러?
맥스는 눈 하나 깜짝 않고 괴물들의 노란 눈을 노려보았어. 괴물들은 깜짝 놀라 이렇게 말했어.
괴물 중에 괴물.
괴물 중에 괴물.
괴물들은 맥스를 괴물나라 왕으로 삼았어.
좋아. 이제부터 괴물 소동을 벌여보자고! 나를 봐 따라와 다 함께 뛰어놀자.
놀자.
이리로 저기로 다 함께 뛰어보자.
보자.
산에서 들에서 다 뒹굴며 뛰놀아. 함께 즐겨봐.
원하는 대로 다 하고 싶은 대로
맘대로
날 뛰어.
막 뛰어.
생각은 날려버려.
이리로 다 함께 춤춰보자.
저기로
다 함께 즐겨봐.
즐겨봐.
다 함께 즐겨봐. 다 함께 춤춰봐. 다 함께 모두 함께 같이 함께 이리저리로 여기저기서 모두 다 함께.
여기서 그만해! 이 괴물딱지 같은 녀석들!
맥스는 이렇게 외치고 저녁도 안 먹이고 괴물들을 잠자리로 쫓아버렸어.
다 굶어! 아, 시시해. 엄마도 보고 싶고, 강아지도 보고 싶고, 배도 고프네.
그때 머나먼 세계 저편에서 맛있는 냄새가 풍겨왔어. 마침내 맥스는 괴물나라 왕을 그만두기로 했지. 괴물들은 울부짖었어.
가지마, 가지마.
맥스가 말했어.
싫어.
괴물들은 무서운 소리로 으르렁대고
어디서 그런 소리를 내는 거야?
무서운 이빨을 부두득 갈고
너 치카는 했어?
무서운 눈알을 뒤록대고
아이, 꼬질꼬질. 눈 꼭!
무서운 발톱을 세워 보였어.
너희 손발톱은 깎았냐고?
맥스는 재빨리 배에 올라타서 손을 흔들어 작별 인사를 했지.
안녕!
맥스는 1년을 거슬러 오르고 석 달, 두 달, 한 달을 거슬러 오르고 하루를 거슬러 오르면서 항해를 했어. 그날 밤에 맥스는 제 방으로 돌아왔어. 저녁밥이 맥스를 기다리고 있었지. 저녁밥은 아직도 따뜻했어.